앉아야지, 돼지야.
We will be taking off soon. Be prepared.
변태 새끼. <laughs> 그러라고 만든 거 아니야, 임마. 아, 웃겼다. 아니, 생각하는 꼬라지 하기는. 아니, 난 안 준 거지. 어디 갈래? 알겠지? 치킨 먹으면 꼭 유하해줘. 아, 그리고 막 애가 막 존나 개긴다. 죽- 죽다 살았다 하면은 더럽고 추악한 놈 이거 해주고. 아, 김블루 진짜 김블루 진짜 팬미팅 있어. 아, 진짜 김블루 팬미팅 있을 거기 가가지고 더럽고 추악한 새끼 한 번만 해주세요 하고 싶다고. 얼마나 황홀할까, 그 소리 듣는 게. 너무 나쁜 새끼. 아, 사람 많겠다. 너 하나면 충분해. 긴말 안 해도 좀. 뭐지? 가사를 모르겠죠? 아, 거기 사람 존나 많잖아, 임마. 저기 건물 옥상에, 저 건물 옥상에 안착시켜. 알겠지? 진짜 솔직히 저 건물이, 어? 할 수 있지. 아, <laughs> 너 혼자 올라가다 버리면 안 돼? 아, 아, 아. 근데 사람 안 내리는 거야. 야, 뭐하냐? 아, 문으로 들어가라고? 이런 기, 어, 그래. 사람 있어? 여기 건물 안에? 괜찮아. 살 수 있어. 오빠 가방 이립 여기 하나 있어.
I got supplies.
발소리 하나. 건물에서 저, 저 옆 건물에 나왔죠? 조심하세요. 사람 하나 있으니.
아, 깜짝, 씨발. 아, 뭐야, 너. 아, 깜짝. 아, 진짜 개 놀랐잖아. 밖에 나가볼까? 저 뭐지? 보시야, 보시야, 보시야. 괜찮아. 그냥 내가 말했지, 보시라고? 아, 군용조끼 입었는데, 아, 씨. 이거 더럽고 추악한 변태 같은 놈. 잉글레 너무 좋아요. <laughs> 왜? 너도 아, 개꿀. 사람 더 없는 것 같아. 사람 많이 안 내렸다, 이번에. 아, 나 심하. 어. 갔다 오면 뒤져 있을 것 같아서 못 가겠어. <laughs> 잘못 떨어졌잖아. 자, 나 저 빨간 집을 가고 싶어. 빨간 집 안에 있을 테니까 잘 지켜. 갔다 왔는데 뒤져있으면 너도 뒤져. 알죠, 오빠 내 맘. 여기요? 부스스다. 아, 이거만 파밍하고 갈게. <laughs> 오빠 여기 엠포 있어. 내가 총알 좀, 총알 좀 나눠줄게. 야. 멋져 좀. 자, 나 여기 가만히 앉아 있을 테니까 지키세요. 아이고야.
사이로 간 걸, 뭐하니, 개새끼야? <laughs> 귀여워. 일어나, 일어나. 너 왜 말 못해? 너 방귀 꼈구나? 음. 파밍하고 들어갑시다. 이거 파란색 털린 거야. 오빠 왼쪽 라인 털어. 내가 오른쪽 털게. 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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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gasps> 디피가 있어버렸네. 응? 이래. 배율 있어? 배율 있냐고, 멍충아. 몇 배? 응? 아니, 몇 배율 있냐고. 더럽고 추악한 자식. 삼 배율 있어? 그거 하나밖에 없어?
I got supplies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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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일로 와봐, 멍충아. 멍충한 자식. 이거 가자. 오! 개꿀해줘. 이거 잘해요. 중요한 건 붕대가 없어서 비싼 구급상자를 써야 돼. 왜? 오빠, 우리 자기장 들어가. 시다. 앞으로. 앞으로.
I got supplies.
괜찮아? 기다려줄게. 왜? 뭔데? 아이고, 저놈의 수마.
왜 저래, 진짜. 한쪽에 카고팔이니? 아니야? 카고팔 못 쓰잖아. 음, 난 에이케이 좋아. 저기 버기 있다. 올레. 오빠 달려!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. 저기도 버기 있는데. 나 저기까지만 태워다 줘. 버기 있는 데까지. 네. 하나, 둘, 셋. 아. 아, 진짜 쓰레기 새끼. 뒤진다. 아, 진짜 너무 쓰- 아. 쓰레기 같은 자식. 먹을 거 하나도 없어, 나. 드링크도 없고. 드링크 없... 싫어, 안 가. 어, 왜 저래? <laughs>
I got supplies.
싫어요. 아저씨, 저한테 찝쩍대지 마. 장난인 거 알죠? 장난, 어, 야, 또 레드 존을 불러야니? 화난다고? 내가 죽일래. 어딨어?
Enemies ahead.
뭐야, 저 무빙이 사람인데? <laughs> 뒤로 후진해, 쟤. 오빠 여기 미니 있는데 미니라도 먹을래? 미니. 겁나 까다롭네. 나 레드 존 맞을 것 같아. 발소리. 쏘자, 쏘자. 가자, 일단 들어가자. 들어가서 뭘 하자. 아, 나 삼 배율이었구나. 몰랐네.
나 믿지? 운전 실력. 어? 믿어줬으면 좋겠다, 좀. 봤어? 어, 왜 하필 또 레드? 태우고 들어가 볼게. 확인해봐야지. 엠포를 들고 올라가 볼게요. 사람 없어요. 오빠 친구 데리고 다니지 말랬지, 내가. <coughs> 아, 코 아파. 사람 없어. 없어. 다 탈락자. 차 갖고 와. 이대리 차 가져와. 아, 너 최대리구나. 미안. 아니. 그냥 말이 편해. 여기 내 집임. 안 봐놓고 응 이래. 쓰레기 같아. 까꿍. 까꿍. 내 집. My house. 탄 거 봤어? 아, 버리고 그래? 더럽고 추악한. 뚜뚜루 뚜뚜루 뚜. <laughs> 아, 이걸 받아준다고? 저쪽에 사람 있나 보다. 아, 창문 열었더니 추워. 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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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. 여기 사람 있던 거 아니야? 저 있네, 이 층 집. 저 위에. 아, 내가 많이 더 쳤다.
걔한테는 스, 그거 스나가 있었으면. 없어? 운명을 받아들이려. 여기 있으면 사람 없을까? 우리 일단 여기 좀 있다가 다음 자기장 보고 움직이자. 나도 막 김블루처럼 이거 올라가고 싶은데. 진짜로? 아, 이게 그냥 올라가죠? 내가 죽일래. 아! 아, 내 희망. 희망. 얜 내가 죽일게, 진짜. 알았어, 개꿀! <laughs> 너무 좋아요. 헉! 미친. 오라방. 오라버니, 에미사고 쓰세요? 에미사고였어. 진짜, 진짜. 나 오탄 많아. 부족하면 말해. 내가 오탄을 줄게. 오탄 많이 필요해? 더 필요해? 말해. 나 많아. 오빠 그리 일로 와봐. 일로. 네, 먹고 오세요. 왔어요. 프레젠토. 어, 저 사람 있다. 저 엠케이 아니야? 막 집사인가? 블루가 싫어하는. 나 이거 탈래. 너가 운전해. 최대리, 운전해.
오빠 차 뽑았다. 널 데리러 가. Baby, let's try. Hey, 빨리 나와. 이. 신났어. 그런 날이 있어. 어, 포친키네? 저 삼 층 집 가는 게 낫지 않나? 포친, 어디 갈 건데? 저기 가도 되고, 저 왼쪽 집 가도 되고. 아, 가고 싶은 데 가 상관없어. 그만 좀 열어, 문. 너 나랑 전에 교회, 교회에서 게임하다가 나 대가리 맞은 적 많지 않았어? 그치? 나 그래서 그다음부터 교회 절대 안 가. 한 번도 안 가. <laughs> 해피엔딩이죠? 오빠 몇 킬? 왜 누구 죽었었네? 음, 네? 어? 어, 누가 여기 밑에 이렇게 쓸려 있는 것 같아. 또 안 난다. 응? 어, 마실 거 있어. 나 부자야. 다섯 개. 하나 줄까? 몇 개 줘? 아니, 진짜, 음, 뭐? 어떤 거?
이야, 개 좋다. <laughs> 뭐 달라 했지, 아까? 몰라. 절반. 어디? 쟤네 죽인 거? 어딘지 안내. 나 어딘지 몰라. 못 봤거든. 아, 씨발. 뭐야. 총 맞은 건가? 아, 나 뭔가 맞았어. 근데, 모르, 총을 맞은 거 떨어져서 죽었나 본데 모르. 총 맞은 거네. 마법. <laughs> 나, 아, 아, 저기 있네. 저기 맞네. 오빠, 여기 오탄 많아. 다 배울도 있고. 오탄 많이 먹어나? 나한테 얻어 쓰겠지. 됐다. 자기장 들어가야지. 차 타고 갑시다. 또 여섯 명이네? 아, 오른쪽에 보급 떨어진다. 오른쪽에. 엔더블유 쪽 방향. 내 기준이었다. 거기 이렇게 한가운데 있겠다고? 아, 그랬어? <laughs> 알겠어. 집 들어갈 거야. 빨간 색깔 이 층 집. 바로 앞에. 그거 먹게? 욕심을 안 내는구만, 자네. 걸릴 것 같... 그냥 내가 그냥 들어갈까? 차 있는데?
어디 있다는 거야? 나 집에 들어가면 안 돼. 나 무서워.
Enemies ahead.
아, 저기 움직인다. 보인다. 여기 하나 또 있는데? 누워있는데 하나? 이십오 쪽에? 나름대로 쏘고 있는데 맞아야 살, 맞아야 잡지. 아, 못 잡겠어, 씨발. 때려치울래. 아, 짜증나. 저기 하나 있는데. 내가 봤는데. 아닌가?
Enemies ahead.
저기. 누워, 저기 기어가자. 집 기어가잖아. 위로. 아, 드디어 잡았어. 아, 바람 걸리는 줄. 나 잘했지. 고맙. 두 명 남았다. 위에 들어갈 거면 나머지 어디 있을까? 두 명. 올라가? 저, 아, 저쪽 집 들어가도. 차, 차 안 타고? 아, 아파, 아, 아파요. 봐봐. 어디 있는데? 뭐 왔는다. 오늘, 오늘?
어디야? 뒤인가? 아니, 뒤일 리가 없는데. 아니, 명사수야, 뭐. 아, 씨발, 살리지 마, 나 그냥. 어디야? 아니야, 못 살아도 못 살아. 어디서 쏜 거야, 도대체? 아, 집? 아닌데? 저, 저 빨간 집 쪽인가? 그러지 않고서 뭐 쓸만한 데가 있나? 이겼으면 죽을 것 같아. <laughs> 아쉽다. 모르겠어. 짜증나. 맘에 안 들어.